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 일 지도 위에 선이 하나 그어집니다. 그리고 이 선은 독도를 지켜냅니다. 오늘은 독도를 지킨 결단이라 평가받는 평화선, 일명 이승만 라인을 앤꼬와 함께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의 한반도, 상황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국토는 초토화됐고 우리 국민들은 미군이 먹다 버린 짬통을 뒤져서 꿀꿀이죽을 끓여 먹으며 연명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 나라 일본은 어땠을까요? 한국전쟁은 일본에게 신이 내린 선물 그 자체였습니다. 전쟁 물자를 팔아대며 경제가 미친듯이 폭발하고 있었죠. 패전국 거지가 하루아침에 부자가 된 것입니다. 이런 경제 격차는 바다 위의 어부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이미 강철 선박에 최신 레이더를 달고 바다를 누볐습니다. 반면 우리나라 어민들은 나무로 만든 돛단배로 노를 저어가며 고기를 잡았어요. 만약 이런 상황에서 일본 어민들이 우리나라 해안에 와서 어업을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나라 어부들과의 경쟁에서 승리한 일본 어민들은 싹쓸이 어업을 하며 우리나라 수산물을 몽땅 가져갈 것이 뻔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근의 해안은 수산물 자원이 매우 풍부하여 일본은 호시탐탐 우리나라의 수산물 자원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강화도 조약에서 조선 연안 삼 해리에서도 조업할 수 있는 면허를 취득하기도 했고, 일제강점기 시대 조선 총독부는 선진 어업기술로 무장한 일본인들에게 어업 허가권을 뿌리며 우리 어민들이 극심한 피해를 봤었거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술력 차이 속에서 그나마 한국의 어업권을 지켜주던 것은 맥아더 라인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은 패전 이후에 미군정의 통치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맥아더는 맥아더 라인으로 불리는 어업 제한선을 설정합니다. 일본 어선은 이 맥아더 라인 밖으로 나가서 어업을 할 수 없었습니다. 덕분에 일본 어선은 한국 근해로 올 수 없었고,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어민들은 일본 어민들이 없는 뜻밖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칠일 요시다 덜레스 서간이 공개됩니다. 내용은 일본 정부가 어업 자원 보호를 위한 자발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약속하고 미국은 그것을 환영한다는 것이었어요. 즉, 미국이 강제로 그었던 맥아더 라인이 철폐되고 일본 정부가 자체적으로 어업 구역을 설정한다는 뜻이었습니다. 맥아더 라인이 철폐될지도 모른다는 소식에 한국 정부는 바쁘게 움직입니다. 당연히 한국은 맥아더 라인의 존속을 요구합니다. 과거 일본은 항상 어부들을 선발대로 하여 인접국가를 진입해왔소. 일본 어부들의 활동을 제한하는 맥아더 라인의 폐지는 대한민국의 엄청난 경제적 손실뿐만 아니라 과거 일본이 대륙을 침략했던 생생한 실례에 비추어 국방상의 영향도 심각할 것이오. 실제로 맥아더 라인이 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까지 약 팔십삼 척의 일본 어선들이 맥아더 라인을 위반한 혐의로 나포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 맥아더 라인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일본 어선들이 이제 지켜야 될 규정도 없겠다. 더더욱 수산물이 풍부한 한국 가까이 와서 어업을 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한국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서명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발효 예정이었던 이 강화조약은 일본의 주권을 완전히 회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맥아더 라인이라 불리는 일본의 어업 제한선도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에 폐지될 예정이었죠. 일본 어민들은 환호했습니다. 이제 한국 바다 가서 고기 싹 쓸어오자 데스. 어차피 쟤네 전쟁 중이라 정신도 없잔 데스. 실제로 일본 정부와 어민들은 맥아더 라인이 풀리면 독도 근처의 어장을 독점할 수 있다는 계산까지 끝낸 상태였습니다. 이 독도 근처에는 따뜻한 난류와 차가운 한류가 교차하는 해양 환경 덕분에 수산물 자원이 매우 풍부한데요. 풍부한 수산물 자원이 있는 만큼 일본 정부와 어민들은 이 독도 근처의 수산물 자원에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본 어민들이 마음대로 독도 근처의 수산물들을 싹 쓸어가고 심하면 독도의 소유권까지 주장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비상사태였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의 발효 약 삼 개월 전 이승만 대통령은 한일 간 평화 유지를 위해 인접 해양의 주권에 관한 대통령 선언을 발표합니다. 이때 그어진 평화선의 안쪽은 모두 대한민국의 영해다 라고 하는 이승만 라인이 핵심이었어요. 사실 그 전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명확하게 정한 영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평화선 발표는 정부가 해양주권을 선포, 즉 대한민국의 영해를 명확하게 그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승만 라인을 지도로 한번 볼까요? 당시 이승만 라인은 이렇게 그어집니다. 독도를 포함하고 대마도를 제외하고 다시 서해까지 갑니다. 특히 이 평화선 안에 독도가 포함되어 있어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던 일본은 개거품을 물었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당시 평화선 라인의 발표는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일본의 주권이 완전히 회복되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발효되기 위해서는 석 달이나 남았습니다. 당시 일본은 미일 평화조약의 해석상 일본 영토라고 인정된 죽도를 이 라인 안에 넣은 것은 한국의 일방적인 영토 침략이라 됐스 라고 반항할 뿐이었죠. 야, 타이밍 하나 기가 막히게 잘 잡았습니다. 그쵸? 일본이 주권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할 때 그냥 확 그어버린 거죠. 그러나 허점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평화선 선포 한 달 뒤 이승만 대통령의 독자적인 영해 선포에 미국은 평화선은 인정할 수 없다 라고 발표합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이를 개무시해버립니다. 오히려 일본이 이 평화선을 무시하고 평화선을 계속 침범해서 조업을 하자 이승만 대통령은 더 강경한 자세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선포 수역을 넘어오는 배들은 국적을 불문하고 모두 나포하라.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대통령의 긴급 명령으로 포획 심판령이 지정됩니다. 이때 대한민국에서 가동할 수 있는 모든 해상 전력을 총동원하여 평화선 내부에서 불법적으로 조업하던 일본 선박들을 모조리 나포하기 시작합니다. 나포를 할 때 일본의 선박은 물론이거니와 모든 물건과 장비를 함께 압수했습니다. 체포한 선원들은 모두 재판에 회부했고 선박의 운행을 정지하라는 정선 명령을 거부하거나 도망가면 총격을 가하거나 배에 구멍을 뚫어 격침시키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평화선 라인이 없어질 때까지 일본 선박은 삼백이십팔 척, 삼천구백이십구 명의 어마어마한 수의 일본인을 한국 해군과 해경이 체포합니다. 이렇게 나포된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체포된 이들은 부산, 거제도, 제주도에 있는 형무소에 구금당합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는 대한민국의 경제사정이 좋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방치된 일본인들은 열악한 식사와 의료시설이 부족한 탓에 마흔네 명이 사망하고 맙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한국에 억류된 일본 선원들을 외교 협상 카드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승만 대통령은 일본 정부가 일본 교도소에 불법 체류라는 명목으로 체포된 한국인들을 석방하고 영주권을 부여하면 부산에 구금된 일본인들을 일본에 석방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협상은 성공합니다. 이때 일본 사람들과 함께 나포된 일본 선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의 국제법에 따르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이때 나포된 일본 선박들은 대한민국 정부가 몰수하고 그리고 그 선박들을 민간에게 이양합니다. 일본제의 냉동 원양어선은 한국 원양어업의 기틀이 되기도 하였으며 조금 성능이 좋은 배들은 약간의 개조를 거친 뒤에 해군의 경비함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원할 줄 알았던 이 절대적인 평화선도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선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을 위한 자금이 절실했습니다. 미국도 공산주의에 대적하기 위한 한미일 공조를 위해 한일 관계 정상화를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었죠.
결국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되면서 이승만 라인은 공식적으로 철폐됩니다. 대신 한일 어업협정을 맺으며 배타적 경제수역이라는 개념이 도입되죠. 물론 일본은 계속 독도 문제에 대해 한국의 독도 지배를 인정하지 않는다 라고 했지만 평화선을 넘어와 독도에 접근하는 모든 일본인들을 체포한 덕에 독도의 실효 지배는 한국이 공고히 한 이후였죠. 만약 그때 이 평화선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시 싹쓸이 조업을 하던 일본의 저인망 어선들에 의해 한국의 바다는 황폐화되었을 것이고 국내 어업의 기반은 송두리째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사실, 평화선, 즉 이승만 라인이 있었기에 우리는 전쟁 직후의 혼란기 속에서도 독도를 실효지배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우리 땅으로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갓 독립한 신생국이자 전쟁 중이었던 대한민국에게 이승만 라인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자 영토를 지키기 위한 구국의 결단이었습니다. 그 결단 덕분에 오늘도 독도에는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지식으로 세상을 더 선명하게, 앵꼬였습니다. 감사합니다.